민주당 지지자들이 이낙연이라는 사람한테 지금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게 많은 실망을 했지만 리짜이밍한테 너무 뒤어가지고 이낙연 <laughs> 선생이 귀국했어요. 근데 그 귀국한 장면들을 보셨어요? 저는 그 장면을 그 유튜브로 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낙연 선생이 약간 up되셨어요. 공항에서 딱 나와가지고 제가 그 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되게 재밌는 그 장면. 이거 보세요. 이분 너무 좋은 거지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아니, up되셨어요. <laughs> 여기 딱 여기서 나왔는데 사람들이 지금 1,500명이 있었다는 거잖아요. 이 1,500명이 그 이낙연, 이낙연 이러면서 이게 지금 무슨 대선 출정식 같은 분위기로 귀국이 아니라, 그러니까 여기 지금 그 공항에서 일 보는 사람들한테는 참 민폐죠. 근데 어쨌든 이 1,500명이 모였답니다. 1,000명인지 1,500명인지 하여튼 이 중에서는 동원된 사람도 분명히 있겠죠. 근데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동원돼서 온 사람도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대부분은 진짜 이렇게 막 진짜 열심히 이낙연 선생에 대해서 희망을 걸고 싶어 하는 분들이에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여기서 나오면서 이제 막 너무 좋아가지고 up됐어요. 그래서 up돼갖고 이 사람이 이제 연설을 하는데 굉장히 본인이 흥분했더라고요. 여러분은 고통을 겪으시는데 저만 떨어져 지내서 미안하다. 이제부터는 여러분 곁을 떠나지 않겠다. 대한민국은 다시 바로 설 것이다. 우리는 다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이다. 그래서 이 나라가 이 꼴이 된 데는 제 책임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. 못다한 책임을 다하겠다. 그러니까 이제 어제 신문들이 다 이걸 받았어요. 못다한 책임을 다하겠다. 이게 무슨 뜻이냐 도대체. 뭘 하겠다는 거냐? 자, <laughs> 뭘 하겠다는 거냐? 자, 한겨레 신문 오늘 아침입니다. 이낙연이 못다한 책임을 다할 거라는 것에 대해서 이 민주당 및 민주당 그 기관지 같은 신문들이 지금 다들 그 촉각 곤두세우고 있어요. 이재명은 백지장도 맞들어야 할 시국이라고 여기에 대해서 코멘트를 했답니다. 자, 공항에 이제 김철민, 박영순, 설훈, 유영찬 어쩌고 이런 분들, 그러니까 그 친 이낙연파 사람들이 갔고, 이 이낙연 측 추산이 1,500명이 모여서 맞이했다. 지금 이제 계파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냐? 이게 이제 이 한겨레 신문의 그 최종적인 관심이죠. 그런데 아마 그럴 것 같진 않다. 이러다가 당이 정말 망하지 않느냐 이런 것 때문에 이 이낙연 씨가 이런 거를 의식하고 뭔가 윤석열 정부 비판에 무게를 두면서 분위기를 볼 것 같다.
이재명 대표가 공항에는 어제 안 나갔지만 이 전 대표에게 먼저 전화를 해서 안부를 물었답니다. 그리고 조만간 만나서 통합 메시지를 내는 것도 고민하고 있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냐, 이재명 대표로서는 이낙연 전 대표가 들어온 게 굉장히 신경 쓰이는 일이죠. 근데 저는 어제 그 장면에서 굉장히 재밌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, 이낙연이라는 분이 되게 뜨뜻미지근하고 좀 뭔가 기대를 걸 만한 사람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잖아요. 뭔가 좀 항상 맥이 빠져 있고, 그리고 대선 경선할 때 보시면 사실 이낙연 캠프 쪽에서 대장동 의혹을 제일 먼저 제기했잖아요. 근데 <laughs> 개딸들이 지금 의심하는 게 이낙연 캠프에서 뭐 검찰에 갖다 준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할 정도로 많은 정보가 이낙연 캠프에서 나왔습니다. 당시에 보시면 많은 대장동 관련 그 뉴스가 이낙연 캠프에서 나오는 것에 우리가 의지를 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나중에 그 윤석열 캠프가 나중에 대선 본선 때 대장동 관련 정보를 어디서 얻었냐면 이낙연 캠프 페이스북 이런 데서 많이 얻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, 근데 이낙연이라는 분이 그 당시에 경선 때 이거를 진짜 세게 치고 나가질 않았어요. 대장동 의혹을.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개딸들한테 미움받을까 봐 아주 좀 흐리멍텅하게 저거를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캠프에 있는 사람들은 막 제기를 하는데 본인은 겁이 난 거죠. 개딸들이 자기를 씹을까 봐. 그래가지고 그 본선 때 되게 뜨뜻미지근하게 저걸 대응을 했고, 결국 이재명 씨가 민주당 후보가 됐고, 그리고 근소한 차이로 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낙연이라는 사람은 사실 자기 당이 대선에서 진 것에 대해서 적지 않은 책임이 있습니다. 만약에 정말 대장동 때문에 이재명 씨가 졌다면 이낙연 씨도 책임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이낙연 씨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정치인으로서 큰 기대를 안 하는데, 근데 되게 재밌었던 건 그 공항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이재명이라는 사람한테 얼마나 질렸으면 민주당 지지자들이 이낙연이라는 사람한테 지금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게 많은 실망을 했지만 리짜이밍한테 너무 뒤어가지고 지금 <laughs> 그래서 아니 웃을 일이 아닌데, 이게 지금 우리 눈에는 아유 참 도낀 개낀이다 싶긴 한데 저는 가슴이 좀 약간 아프더라고요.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이 얼마나 마음 둘 데가 없으면, 저 리짜이밍 선생이 얼마나 미우면 저것 때문에 당이 망한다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이낙연 씨한테 지금 희망을 걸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정말 저 사람이 어떤 쇄신의 움직임을 할 것이냐, 또 보통 때 자기 하듯이 눈치만 보다가 대충 그냥 원로 그룹들이라 떨어져서 뭐냐 훈수나 둘 것이냐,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씨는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, 지금 살짝 뭐 통합 메시지를 내겠다 어쩌다 이러면서 또 저 사람 또 꼼수의 대마왕이니까 <laughs> 지금 이분이랑 뭔가 협조하는 그 느낌을 내려고 이재명 씨는 머리를 쓰고 있고, 이낙연 씨는 지금 시간을 벌면서 분위기를 보면서 어떻게 할 건지를 지금 궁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관전 포인트입니다. 저 두 사람이, 그러니까 이번 주 내내 저 두 사람의 움직임 이거하고 관련해서 얼마나 이재명이 숙이고 들어갈지, 이낙연 씨는 얼마나 눈치를 보면서 결국 어떻게 할지, 굉장히 민주당의 앞날을 위해서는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생긴 거죠.